오늘은 많은 분들이 주목하고 계신 뻣지펭귄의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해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영상 보시는 내내 상단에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 참고해 주시고요. 개별 보유 전략이나 타점이 궁금하신 분들은 문자로 문의 남겨주시면 정밀하게 분석 도와드리겠습니다. 우선 현재 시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시월 초 뻣지펭귄은 강한 매수세에 힘입어 단기 상승 흐름을 보였지만 일곱일 이후 고점에서 급격히 꺾이며 하락 전환되었죠. 특히 시월 십일일부터는 장대 음봉과 함께 거래량이 급증하며 투심이 무너지는 흐름이 포착됐고, 이후 며칠간의 반등 시도는 약하게 그치며 지지선 테스트 국면에 진입한 상황입니다. 현재 가격은 삼십삼 원 구십 원으로 기술적 지지선 부근에서 횡보 중인 모습이지만 추세 전환이라고 말하긴 어려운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거래량은 약 사억 이천삼백만 수준으로 꾸준히 유지되고 있으나 상승을 동반한 거래보다는 하락 구간에서의 매도세 유입이 두드러집니다. 이는 시장 참여자들 사이에서 단기 반등보다는 하락 지속에 대한 우려가 더 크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아, 한마디로 아직은 매수 심리가 뚜렷하게 살아나지 않았다는 것이죠. 어, 최근 이슈를 짚어보면 뻣지펭귄은 얼마 전 펭귄 아이피 기반 웹툰 플랫폼 론칭 가능성이 커뮤니티에서 회자되며 기대감을 모았습니다. 하지만 공식 발표나 구체적인 진행 상황이 공개되지 않으면서 기대감은 빠르게 사라졌고, 이로 인해 매수세보다 차익 실현과 실망 매물이 앞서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더불어 일부 대형 보유자의 on-chain 움직임이 포착되며 고래 매도 정황이 제기되고 있는 것도 하락 압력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뻣지펭귄 프로젝트가 기존의 밈코인 플러스 유틸리티 전략을 어떻게 재정립할지에 대한 실제적인 청사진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타 프로젝트들이 게임, 엔에프티, 콜라보 등을 통해 사용자 유입을 유도하는 반면 뻣지펭귄은 여전히 에스엔에스 기반 마케팅에만 의존하고 있어 상대적 경쟁력 약화가 우려되는 시점이죠. 향후 전망을 보면은 기술적으로 현재 위치는 지난 팔월 말에도 지지력을 보였던 중요한 변곡 구간입니다. 어, 따라서 단기 반등 시도가 나올 수는 있겠지만 어, 거래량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제한적인 흐름에 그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이 구간이 무너질 경우 다음 주요 지지선은 삼십 원선이며 하락 가속 구간에 진입할 수 있어 보유자 입장에서도 대응 전략이 중요한 시점입니다. 반대로 상방에서는 삼십팔 원 구간이 단기 저항선으로 작용하고 있으며 이 가격대를 돌파할 수 있을 만큼의 강한 매수세가 유입되어야 본격적인 추세 반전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뻣지펭귄의 반등 여부는 기술적 위치보다는 펀더멘탈 변화에 달려 있습니다. 실제 시장에서는 단순한 커뮤니티 이슈나 팬심이 아닌 실사용처나 생태계 확장 여부가 코인의 지속성과 직결되고 있습니다. 지금 뻣지펭귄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스토리가 아닌 결과이며 투자자들에게 신뢰를 회복할 수 있는 실질적 모멘텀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여기에 더해 최근 원화마켓 전반의 유동성 위축이 진행 중이며 글로벌 암호화폐 시장에서도 불확실성이 지속되고 있어 전체적인 시장 분위기 또한 뻣지펭귄의 반등을 어렵게 만들고 있는 점은 참고하셔야겠습니다.
특히 비트코인의 방향성에 따라 하위 종목들의 변동성이 더 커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시장 흐름과의 연동성도 반드시 고려하셔야 합니다. 정리하자면은 뻣지펭귄은 현재 지지선에서 반등을 모색하고 있는 구간으로 판단되지만 펀더멘탈 개선 없이는 이 구간이 다시 무너질 가능성도 있는 만큼 기술적 판단만으로 진입하기엔 리스크가 높습니다. 따라서 신규 진입자보다는 보유자의 관점에서 포지션 조절 또는 추가 매수 여부에 대한 전략적 판단이 필요한 자리입니다. 요즘 수익률 예전만큼 안 나온다고 느끼시죠? 하루가 다르게 오르던 코인 시장, 요즘은 마치 숨고르기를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어, 지금이 바로 진짜 기회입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지금 바로 경보라고 문자 주세요. 이 시장의 방향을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뉴스나 커뮤니티를 보면은 시장이 어렵다, 하락장이 길다 이런 말 많이 보이시죠? 하지만 데이터를 보면은 이야기가 다릅니다. 비트코인은 올해 초 대비 아직도 칠십 퍼센트 이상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고 기관 자금 유입은 전년 대비 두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어, 특히 아이티에프 승인 이후 미국과 유럽, 일본의 자금이 블록체인 자산으로 재편되는 흐름이 뚜렷합니다. 이건 단순한 반등이 아닙니다. 기술과 자본이 함께 움직이는 구조적 상승입니다. 여러분, 시장은 언제나 심리로 움직입니다. 두려움이 커질 때가 오히려 최고의 매수 타이밍이죠. 지금이 바로 그 순간입니다. 지금 시장은 단기 조정처럼 보이지만 중장기적으로는 명확한 상승 구간 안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번 사이클의 중심이 바뀌었기 때문이죠. 에이아이, 디파이, 알트체인 이 세 가지 키워드가 시장의 새로운 축이 되고 있습니다. 단순한 가격 투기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제는 기술력과 실사용이 수익률을 결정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타이밍을 놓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바로 정보의 격차 때문입니다. 누군가는 글로벌 뉴스와 on-chain 데이터를 분석하고 누군가는 단순히 커뮤니티 글 하나로 결정을 내립니다. 결국 이 작은 정보의 차이가 수익률의 큰 격차로 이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존재합니다. 시장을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정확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지금 반드시 알아야 할 정보를 전달드립니다. 놓치면 혜택 없습니다. 이건 단순한 문구가 아니라 시장의 현실입니다. 지난 방암기 때 비트코인을 놓쳤던 분들, 메타버스 붐 때 알트코인을 놓쳤던 분들, 그때 다들 같은 말을 했습니다. 그때 조금만 빨랐더라면 어, 지금은 그때보다 더 큰 기회가 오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상승장이 아닙니다. 다음 사이클의 시작점입니다. 지금 바로 경보 문자 주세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단 한 통의 문자로 시장의 다음 방향을 잡을 수 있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은 세 단계로 나뉩니다. 첫 번째, 이미 조정이 끝나고 상승 추세로 전환된 메이저 코인들. 두 번째, 기술력은 충분하지만 아직 세력 매집 단계에 있는 알트코인들. 어, 세 번째, 곧 대형 거래소 상장을 앞둔 신규 프로젝트들. 이 중 어디에 집중해야 할까요? 그 해답, 바로 실시간 데이터 안에 있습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경보라고 문자 주세요. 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가장 큰 변수는 글로벌 유동성 재편입니다. 미국 연준의 금리 동결 이후 달러가 안정세에 들어가면서 그 자금이 점차 코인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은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나스닥 상장 기업들이 자산 일부를 비트코인으로 전환하고 블랙록, 피델리티 같은 대형 자산 운용사들이 디지털 자산 아이티에프를 확대하고 있죠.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그건 이미 두 번째 상승 물결이 시작됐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타이밍이 전부입니다. 너무 늦으면 수익은 줄고 너무 빠르면 리스크가 커집니다. 그래서 실시간 정보가 필요합니다. 저희는 단순한 커뮤니티가 아닙니다. 거래소, on-chain, 뉴스 데이터를 동시에 분석하고 에이아이 시스템으로 시장 변화를 예측합니다. 그래서 지금 사세요가 아니라 지금 사야 하는 이유를 근거로 알려드립니다. 여러분의 목표가 단순한 존버가 아니라 전략적인 투자라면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기회는 기다리지 않습니다. 어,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이미 다음 상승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경보라고 문자 주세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단 한 번의 문자로 시장의 방향을 잡을 수 있습니다. 지금 시장은 조용히 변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와 블록체인의 결합, 실물자산 토큰화, 그리고 각국 정부의 제도화, 이 세 가지가 함께 움직일 때 다음 불장은 조용히 그러나 강하게 시작됩니다. on-chain 데이터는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대규모 전송량 증가, 거래소 내 비트코인 보유량 감소, 디파이 lockup 수량 증가. 이건 단순한 통계가 아닙니다. 시장 심리가 매도로부터 보유 강화로 바뀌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전략이 필요합니다. 단기 차익, 중장기 성장 둘 다 가능하지만 그건 정확한 정보가 있을 때만입니다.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누구나 아는 정보로는 수익을 낼 수 없습니다. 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건 남들이 모르는 진짜 데이터입니다. 놓치면 혜택 없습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지금 바로 경보 문자 주세요. 투자는 운이 아니라 준비입니다. 정보를 가진 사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정보가 없는 사람은 언제나 불안합니다. 여러분의 수익률이 떨어진다면 그건 시장 탓이 아니라 정보 탓입니다. 지금 바로 준비하세요. 저희가 그 해답을 드리겠습니다. 경보 문자 보내주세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당신의 투자 우리가 함께하겠습니다.